5월 6일 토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4장 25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25절에서 33절 말씀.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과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의 아들 셋과 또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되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라 하려 함이로라. 이제는 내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자, 오늘 본문 말씀은 14장 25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25에서 27절은 압살롬의 그 뛰어난 외모에 대해서, 그리고 28절 31절은 이제 요압을 통해서 요압이 중재를 앞장에서 잘 해가지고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 그에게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기회를 주고 압살롬이 다시 오게 됐지만 요압 덕분에, 그러나 다시 이제 요압에게 찾아가서 왕이 그를 진정으로 용서하고 부르지 않자 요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왕을 제외할 수 있는 기회에 대하여 요압에게 자꾸만 이제 부르고 청했지만 요압이 반응을 하지 않았죠. 그래서 불을 지르는 정말 비상식적이고 너무나 엽기적인 행각을 벌이고, 그러자 이제 요압이 이제 그 상황에 어쩔 수 없이 다시 이 압살롬을 다윗과 재회하게 해서 서로 표면적인 서로 간의 화해, 또 부자 간의 만남을 하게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의 전체적인 묵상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압살롬은 이제 첫 번째로 25절 또 27절 그의 외모, 압살롬의 외모, 그리고 이제 그가 예루살렘으로 오게 된 계기, 이복형 암논을 죽였어요. 그리고 외가인 그술에서 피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요압의 도움으로 왔지만 2년 동안 아버지를 만나지 못해요. 쉽게 용서가 되겠습니까? 자기 형제간에 서로 죽고 죽이고 한 그 아들을 쉽게 용서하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요나 이 압살롬의 입장에서도 좀 이제 마음의 상처가 됐겠죠. 바로 불러주지 않은 것에 대한. 자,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저자는 압살롬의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새도 이제 아이돌이 대세가 되고 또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K-팝, 뭐 K-드라마, 영화 이제 모든 것이 되면서 이제 이 서구인들이 이 동양의 남성의 아름다움에, 이제 한국 남성의 또 아름다움에 이제 뭐 아이돌들이 또 하니까, 또 우리나라는 진작부터 좀 외형을 중요시하는, 그래서 이제 성형이나 이런 것들이 처음에는 비판적인 여론이 많았지만 지금은 그것 자체도 어떤 뭐 능력이나 뭐 이렇게 좀 좋게 미화되는 시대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압살롬에 대한 외모적인 평가, 그리고 그의 외모가 <laughs> 완벽했다. 뭐 발끝에서 정수리까지 완벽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압살롬이 이스라엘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게 됐다는 것이죠. 그 인기가 아버지를 뛰어넘는, 다윗을 뛰어넘는 인기가 되어져서 어떻게 보면 그 압살롬은 자신의 외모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호의적인 평가 때문에 품어서는 안 될 그런 마음을 품게 되는 상황으로 흘러가지 아니하게 됐나. 근데 참 역설적이죠. 그의 화려한 외모와 그가 자랑하는 머리카락, 이 머리카락도 어마어마하게 머리숱이 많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젊은 분들 탈모가 요즘 난리잖아요. 스트레스가 많은 이 시대. 또 뭐 높은 어떤 지식을 요구하고 또 뛰어난 또 스펙과 경력을 요구하는 시대 속에 살다 보니까 요즘은 유전이 아니더라도 탈모가, 그리고 모발이 얇아지고 이게 너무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탈모인들이 상당히 많고, 이제 그런데 우리가 머리숱 많고 머리카락 굵고 이런 거 보면은 막 되게 막 부럽잖아요. 근데 지금 압살롬이 외모도 뛰어나, 머리숱도 많어, 정말 <laughs> 완벽한 외형적인 것을 가진 사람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자랑스러운 머리카락 때문에 어떻게 돼요? 반역을 하고 나중에 또 말씀 묵상하겠지만 그 잘난 머리카락 때문에 걸려서 그가 죽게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러한 외모를 칭찬을 하고, 그런데 그런 외모가 있었지만 지금 오늘 본문에 계속되는 26절부터 계속되는 27절부터 계속되는 압살롬의 마음의 상태는 어때요? 건강하지 못합니다. 불안이 있어요. 걱정이 있어요. 염려가 있어요. 그죠? 이 형을 죽였으니 아버지에 대한 걱정도 될 테고 자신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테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해요? 그 방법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28절 31절에 요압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런데 반응하지 않아요. 처음에는 요압은 이 다윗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있다는 걸 알고 자신이 어차피 이제 압살롬과의 관계를 중재를 하면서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압살롬과의 눈도장도 찍고 앞으로 이제 자신의 그 차후 다윗이 죽은 이후에 그 다음 세대의 어떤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기초석으로 이제 압살롬 데려왔는데 다윗의 반응이 뜨뜻미지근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의 출세를 위해서 다음에 어떤 왕의 어떤 다윗이 너무 압살롬에 대한 마음이 있었었으니까 그 사건이 있기 전에. 근데 막상 데려놓고 보니까 이게 아무 상황도 아니고 오히려 반응도 차갑고 오히려 이게 내가 잘못 데려왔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요압도 압살롬을 멀리한 거예요. 자신의 앞. 근데 이 사실을 압살롬도 알겠죠. 사실은 미리. 이거 어떻게 합니까? 불을 질러버리죠. <laughs> 사실 땅 근처에 요압의 밭이 있는데 불을 질러라, 그 보리에다가. 그러니까 참, 이 압살롬이 요압의 머리 위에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요압도 대단한 정치적인 인물이고 보통이 아닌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요압 위에 압살롬이 있어요. 압살롬이 그 위에서 이 요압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요압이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이 더 어떤 짓을 할지 모르. 이 사이코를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사람 어떻게 할 수 없으니 이제 바로 다윗에게 달려가 이제 중재자의 역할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막상 만나기는 했지만, 근데 이제 부자간의 이 상봉 속에 뭐 구체적인 진행이 되진 않아요. 그냥 입 맞추고 재회한 것 외에는 뭐 구체적으로 마음을 허심탄회하면서 뭐 극적인, 뭐 더 극적인 진실된 화해를 했다든지, 막 압살롬이 막 회개를, 용서를, 아니면 자기의 목숨을 걸고 앞서서 얘기를 한 것처럼 요압에게 그런 모습도 보이지도 않고, 압살롬도 다윗도 그걸 더 추궁하지도 않고 그냥 뭐 뜨뜨미지근한 그냥 만남을 가져요. 만남만. 근데 그것이 오히려 이 압살롬으로 하여금 또 다윗 자신에게도 엄청난 위기의 기회, 불씨를 남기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자, 압살롬을 보면 외형적인 것 다 갖추고 있고 다 평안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마음 가운데에는, 그의 중심 가운데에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형제를 죽인 것에 대한 회개가 왜냐하면 정당방위라고 생각했거든요. 그의 입장에서 정당방위라 생각해서 회개하는 마음도 없고 또 이 압살롬에 대해 칭찬 일색인 것으로 보아 압살롬이 얼마나 교만하고 오만하고 겸손함과 이런 마음이 없었겠나. 이런 사람들은요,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해요. 이제 표면적으로 외형적으로 잘나고 막 사람들이 추앙하는 이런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는 이게 내가 잘못하나 또 하나님 앞에서 또 겸손한 마음 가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외모든 무엇이든 칭찬받고 막 존경받고 이럴 때 조심해야 될 게 무엇이냐? 압살롬과 같이 교만한 마음을 가지진 아니하였나. 내가 주변의 칭찬 또 나의 어떤 배경 때문에 우월감이 있지는 아니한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게 있는데 내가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아니한가. 저도 그런 지적을 한번 받아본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저 스스로가 겸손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겸손한 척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뭐 자세한 시간이 <laughs> 너무나도 없으니까 자세하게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그 목사님의 지적을 받을 때 그 목사님이 참 인격이 훌륭한 분이었죠. 저에게 그렇게 막 엄청 혼내거나 이러지 않으시고 인격적으로, 아, 전도사님은 겸손의 모습은 있으신데 겸손의 모습이지 겸손한 마음은 없으신 것 같아요. 이제 아마 돌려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분에 대한 저의 태도가.
그래서 그때 뒤통수를 맞은 듯 했어요. 저 자신의 어떤 가치라든지 내 마음의 어떤 외모는 이렇지만 <laughs> 그래도 마음은 그런 겸손한 척을 하고 있었던, 가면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우리 마지막 절에 이 31절, 33절에 이 본질적인 어떤 대화가 없었잖아요. 회개도 없고 또 그 죄에 대한 질책도 없고 그걸 넘어가 버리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져요. 더 끔찍한 사건이 벌어지고 말잖아요. 다윗이 어떻게 보면 그의 가졌던 그런 가면, 영적인 가면, 또 그런 오만, 교만, 그리고 그가 착각하고 있는 정당방위라 할지라도 그 살인이잖아요. 그걸 깨트리고 그의 오만한 마음을 본질적으로 부딪힐 수 있는 영적인 도전의 기회를 압살롬에게 주었다면 조금 달라지지 아니했을까. 뭐 큰 차이는 없을 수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요나단 마음을 같이 품지는 아니하였나? 요나단과 같이만 주변의 칭찬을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또 나의 이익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엽기적인 생각도 하면서 내 자신은 그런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아니한가. 그리고 내가 회개해야 할 자리에서 또 내가 알지 못하는 죄, 범죄함 때문에 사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 앞에 득죄하고 내가 내 마음대로 살고 있지는 아니한가. 회개해야 할 때 회개해야 하는데 영적인 가면을 쓴 채 내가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한가. 그것을 깨달으시고 도전하시는, 그리고 그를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회개의 기회를 주셨지만 내가 그걸 깨닫지 못하는 그런 오만함, 교만한 영적인 상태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신 칭찬, 내게 주신 성공, 내게 주신 그 모든 은혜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 다윗이 압살롬을 그냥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고 용서했던 것처럼 그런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 채 오만하고 겸손하지 못한 나의 모습을 이 시간 회개하고 깨닫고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이여 회개의 영을 부어주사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나의 죄를, 나의 본질을 깨닫게 하시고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내게 주시는 모든 주권자, 또 내게 만나게 하시는 모든 환경, 모든 사람들, 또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내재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주권을 겸손하게 인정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내어드리며 나보다 모든 사람이 낫고 또 모든 환경이 나를 하여금 훈련시키고 나를 하여금 겸손케 하고 나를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는 인생의 여정임을 깨닫는 하루 한 주간 또 영원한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오며 울고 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